아멘. 할렐루야. 우리 함께 앞뒤 좌우분들을 바라보시면서 이렇게 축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행복합니다. 아주 오랜 옛날부터 우리는 생명에 관한 많은 질문을 해왔습니다. 첫째는 생명은 누구냐? 생명의 정체는 무엇이냐? 이러한 생물학적인 질문이고 분류학적인 질문을 했습니다. 두 번째는 생명이 왜 존재하느냐? 생명의 목적이 무엇이냐? 철학적인 질문이죠. 세 번째는 생명이 무엇인가? 삶이 무엇인가라는 특성과 성격과 그리고 성질에 대한 질문입니다. 네 번째는 생명은 어디에 있느냐? 다섯 번째는 생명은 언제부터 존재하느냐? 또한 얼마나 살 수 있느냐? 여섯째는 생명이 어떻게 존재하느냐? 이러한 존재 양식을 묻는 것입니다. 그런데 제가 이렇게 앞서 말한 여섯 가지 질문보다 더 중요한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Whose of life? 생명은 누구의 것이냐? 생명은 어디에 속한 것이냐? 이 속성을 묻는 가장 중요하고 가장 근본적인 질문입니다. 여러분은 어디에 속해 있습니까? 돈과 함께 있다가 돈과 함께 사라지는 안개와 같은 가치 없는 존재들도 있습니다. 야고보서 사 장 십사 절의 말씀을 보면 돈을 버는 것이 삶의 목적이 되어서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을 향해서 말씀하기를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이렇게 안개처럼 가치 없는 존재들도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이야말로 돈 때문에 살고 돈 때문에 죽는 사람들이에요. 어떤 사람은 변변치 않은 지위 때문에 그 지위에 목을 매다가 그것이 떨어져 나가면 죽을 상을 하고 다닙니다.
이런 사람은 도대체 어디에 무엇에 속한 사람일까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오늘 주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생각해야 할 것은, 그러면 여러분은 무엇에 속해 있습니까? 깊이 생각해 봐야 합니다. 인간이 존재한다는 것은 스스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 안에 존재하느냐, 누구의 것이냐, 이거예요. 누구에게 속한 존재냐, 이것에 따라서 생각은 달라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나의 생명의 정체와 그 속성은 어떻게 평가되어야 될까요? 나는 도대체 누구의 소속이며 누구의 것이냐 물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땅에 속한 생명은 땅의 것만을 생각하고, 하늘에 속한 생명은 하늘의 것을 생각한다고 하는 것이 정한 이치입니다. 우리 본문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아멘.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은 사람이라면, 부활의 생명을 갖고 살아가는 사람들이라면, 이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생명, 예수 그리스도에게 속한 생명은 어디 것을 생각하지 말라고요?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고 어디의 것을 생각하라고요? 위의 것을 생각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본문 삼 절 이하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본질적으로 설명해주는 아주 기본적인 평가 기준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습니다. 우리의 삶은 복잡한 문제가 참 많은 것 같아요. 그런데 알고 보면 사실 아무것도 아닙니다. 다만 한 가지, 내가 죽지 못해서 그러는 거예요. 욕심이 죽지 않고, 내 자랑이 죽지 않고, 나의 자존심이 죽지 않고, 나의 성질이 죽지 않고, 정욕과 이생의 자랑과 허영이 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문제가 생기고 생긴 문제는 풀리지 않아요. 그래서 철저히 죽어야 합니다. 그런데 아직도 덜 죽어서 바둥바둥거립니다. 아직도, 아직도 설 죽어서 그렇게 생각도 복잡하고 문제도 많은 거예요.
그리스도인은 철저하게 죽어야 합니다. 이미 죽었다면 아무 문제가 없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의 진정한 죽음은 회개를 통해서 나타납니다. 과거에 대한 미련을 버려야 합니다. 과거의 모든 죄를 완전히 십자가 밑에 묻어버리고 제약된 과거를 끊어버리고 그 자리에서 돌아서서 주님을 향하여 나아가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을 이렇게 믿는 사람은 율법 앞에서 완전히 죽은 자예요. 그뿐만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앞에서도 죽어야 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죽은 자 가운데에서 우리를 다시 살리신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크신 은혜를 생각하면서 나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서 나라는 존재는 점점 작아지고 마지막에는 나라는 존재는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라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 감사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고마운 나머지 내가 산 것이 아니라 내 속에 그리스도가 산 것이 사신다고 고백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너무 크고 너무 놀라운 그 하나님의 은혜에 내가 감격하는 순간 나의 모든 것 무엇입니까? 나의 욕심, 나 중심적인 교만, 세속적인 욕망과 나의 고집은 다 사라지고 맙니다. 봄날에 눈 녹듯이 다 사라지는 거예요. 그래야 그리스도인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앞에 철저히 죽어야 합니다. 율법 앞에 죽고 은혜 앞에 죽고 하나님의 크신 사랑 안에 완전히 죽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죽은 사람은 반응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반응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칭찬해도 교만할 것도 없고 모략 중상을 당해도 말이 없어요. 사실 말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빌라도 앞에 서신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생각해 보실까요? 온갖 중상 모략을 당해도 예수님은 말씀이 없으세요. 왜일까요? 대답할 가치도 없으니까. 세상에 대해서 이미 죽으셨어요. 깨끗이 죽으셨기 때문에 상관하지 않으셨습니다. 이런 사람이 그리스도인이란 말씀이에요. 갈라디아서 이 장 십구 절과 이십 절 말씀을 이렇게 고백하죠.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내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그리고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사 절에서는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어디에 못 박았다고요? 십자가에 못 박았다. 여러분, 우리 십자가 참 예쁘죠? 십자가를 보십시오. 나의 정욕과 욕심도 이 십자가에 다 못 박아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런 사람이 그리스도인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본질적으로 설명해주는 기본적인 평가, 기준. 이제 내가 나를 위하여 사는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하여 죽으신 주님을 위해 사는 것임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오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나를 위하여 죽으신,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사는 것이 우리 생의 목적이에요. 함께 옆 사람을 바라보면서 고백합시다. 예수님을 위하여 삽시다. 예수님을 위하여 사는 것이 우리 삶의 목적이에요. 우리 아이의 목적도, 우리 손주의 손자, 손녀의 목적도 뭐예요? 예수님을 위해 사는 것이 목적이에요. 빌립보서 삼 장 십이 절에서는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아멘. 이제는 이것이 우리의 목표인 줄 믿습니다. 나의 기쁨도 예수 그리스도요, 나의 영광도 예수 그리스도요, 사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내게 유익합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돌아온 탕자의 모습을 보십시오. 렘브란트의 돌아온 탕자라는 성화입니다. 아버지가 돌아온 탕자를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안아주고 있죠. 이전에는 자신을 위해서 썩어질 것을 위해 살았던 탕자예요.
잠깐 맛보는 쾌락은 탕자를 고통 속으로 몰아놓고 말았습니다. 남은 것이 없었어요. 모든 것을 다 잃어버렸습니다. 가련하고 처절한 모습밖에 보십시오. 남은 것이 없어요. 참된 생명을 잃어버리고 껍데기만 남은 거예요. 그러나 오늘 저 그림의 탕자처럼 아버지 품에 돌아온 탕자는 과거의 모든 것을 버려버리고 오직 은혜로 살게 되었습니다. 다시 태어난 거예요. 다시 살아난 그 모습으로 이 장면 이후에는 살아갈 것입니다. 이제는 누구를 위해 살아가는 거예요? 아버지를 위해 살아가는 거예요. 여기에 감사가 있고 여기에 영원한 즐거움이 있습니다. 어떠한 일을 당하든지 무슨 일이 있든지 오직 다시 돌아온 감격과 감사, 그것으로만 살아가는 거예요. 아버지의 복이 나의 복이요, 아버지의 기쁨이 나의 기쁨이요, 아버지의 것이 나의 것이 됨을 이제야 탕자는 깨달았어요. 예전에는 탕자에게도 진정한 복과 기쁨이 돈에 있었고 이 세상에 있는 줄 알았는데 그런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모든 것이 아버지께 있음을 깨닫고 이제야 진정으로 누리게 된 거예요. 사랑하는 주님께서 왜 탕자 이야기를 하신 줄 아십니까? 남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바로 누구의 이야기입니까? 맞아요. 저와 여러분의 이야기예요. 우리는 스스로 죽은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죽은 거예요. 죽어버리면 편합니다. 왜요? 걱정에 매이고 근심에 매일 일이 없어요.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이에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감추어져 있던 신비로운 생명을 다시 얻게 되었습니다. 마치 광부가 금맥을 찾아낸 그 기쁨과 수고의 보람? 아니, 사실 그 이상의 거예요. 씨 안에 감추어져 있는 생명은 설명으로 되지 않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 안에 감추어진 생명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생물학자가 세미나에서 강연을 했는데 조그만한 씨앗을 집어들고 이 씨앗 하나가 참으로 신비합니다. 이것은 얼마든지 그 성분을 분석할 수 있습니다. 질소, 수소, 탄소로 합성된 것입니다. 우리도 이 성분대로 씨앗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만든 것은 땅에 심으면 죽어버립니다.
그러나 여기 내 손에 있는 이 조그만한 씨앗은 땅에 심으면 싹이 납니다. 그리고 똑같은 많은 열매를 맺습니다. 그 이유는 이 안에 감추어진 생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네, 여러분, 맞습니다. 사람이 만들고 사람의 손에 있는 씨는 죽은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이 만드시고 하나님 안에 있는 씨는 생명이 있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적인 존재들이에요. 그러한 생명의 신비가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이 오묘한 신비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이제 주님 다시 오실 때에 분명히 나타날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삶을 되돌아볼 때에 지난날에 내가 왜 고독해야 했나, 이제 돌아보니 그 고독도 은혜임을 깨닫게 됩니다. 내가 그때 왜 실패해야 했던가? 비참한 자신을 보고 버려진 줄 알았는데 그것이 아니었어요. 그때에도 주님은 나와 함께 하셨고 바로 그것이 은혜였던 것입니다. 내가 병들어 슬퍼하고 있었지만 그것도 은혜입니다. 왜 남편이 먼저 갔는지, 왜 아내가 먼저 갔는지, 왜 내 사랑하는 자녀가 왜 먼저 세상을 떠났는지, 왜 세상이 이렇게 모순이 많았는지 답답하고 괴로웠는데 감추어진 신비로운 세계에서 바라보니 모든 것이 다 은혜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생명을 아는 사람은 오늘 이 땅에 살면서도 절대로 낙심하지 않습니다. 스데반은 돌에 맞아 죽는 순교를 하면서도 스데반의 얼굴은 천사의 얼굴과 같았습니다. 왜일까요? 이 생명의 신비를 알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스데반의 얼굴이 기쁨이 충만했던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된 삶을 이 땅에서도 살아갈 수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그리고 그렇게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본질적으로 설명해주는 기본적인 평가 기준, 비록 나의 몸은 땅에 있을지라도 그리스도의, 그리스도인의 생명은 신비로운 천국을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나타날 바로 그 영광의 날을 바라보며 오늘을 그리고 내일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신비로운 생명을 거듭 확인하면서 살아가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이에요. 그렇습니다. 오늘 앞서 불렀던 찬송가 사백삼십팔 장의 삼 절에서는 이렇게 고백하죠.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초막이나 궁궐이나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아플 때나 건강할 때나 성공했을 때나 실패했을 때나 낙심했을 때나 즐거울 때나 주님을 모신 곳이 그 어디나 천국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이런 생명의 역사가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싹이 나고 아름답게 꽃이 피고 많은 열매를 맺게 합니다. 신비로운 이 생명의 역사를 그리스도 안에서 체험하게 되는 거예요. 사람이 만든 씨는 어느 학자의 말처럼 땅속에서 썩어버리지만 생명이 있는 씨는 오히려 땅속에서 신비로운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변화되는 신비하고도 놀라운 생명의 역사요 구원의 역사입니다. 슬퍼하는 자가 어떠한 자가 되는 거예요? 예수님 안에 거함으로 기뻐하는 자가 돼요. 원망하고 불평하는 자가 범사에 감사하는 자가 돼요. 실망하고 낙심하던 자가 무슨 일을 만나든지 강하고 담대하고 용기 있는 자가 됩니다. 미워하는 자가 용서하는 자가 됩니다. 받기만을 좋아하는 자가 주기를 좋아하는 자가 됩니다. 섬김받기를 좋아하는 자가 섬기기를 좋아하는 것을 선택합니다. 이것이 위의 것을 생각하는 그리스도인들이에요. 새 생명을 소유한 그리스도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장 소중한 것은 영원한 생명뿐입니다. 그리 중요치도 않은 문제들을 너무 많이 생각하면서 살아왔어요.
피곤하고 지친 우리 심령들의 모습이죠. 그러나 우리가 주 안에 감추어진 신비로운 생명을 생각하며 살아갈 때에 주님의 그 크신 은혜를 확인하고 체험하면서 그리고 복된 그 충만함을 누리게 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그렇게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함께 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나를 지으신 이가.